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유한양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 오늘 장 초반에 조금 빠졌다가 거의 보합권에서 지금 12만 4천원에서 진행 중입니다. 외국인들이 이제 조금 오늘 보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아랫꼬리 부분에서 조금 세게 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스케줄도 있고 주가에 대해서 상승폭이 나왔기 때문에 반대로 좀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 외국인들이 덜어내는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저께 시장을 굉장히 많이 눌리고 특히나 우리나라 어저께 신용 반대 매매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터졌습니다. 어저께 보여드린 기사 중에 삼성전자의 홍라희 여사님하고 그리고 그 이부진하고 이서영 그 딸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도 좀 주식 담보대출 부분에 대해서 비율 퍼센테이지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반대 매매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자사주 매입까지 얘기를 하겠다라는 내용까지 뉴스가 나온 걸 보면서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유한양행은 그 와중에도 어저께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어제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에 외국인들이 콜옵션 포지션이 하방으로 다 잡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한양행이 굉장히 좀 세게 들어왔고, 외국인들이 오늘 또 그 부분을 단기 차익 매물을 털어서 나가면서 기타 법인까지 좀 같이 나가고 있는 모멘텀을 보입니다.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여러분들 나쁘진 않아요. 그러시니까 지금 핵심도 구간에서도 최하단 구간까지 왔다라는 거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오히려 나중에 따라 들어오지 마시고 지금 이럴 때 저가 매수일 때 유한양행처럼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잘 나오면서 기업에 대한 스케줄이 계속 있는 종목을 가져가시는 게 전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가 이제 차트 캔들 모양만 좀 말씀을 드리면, 유한양행은 항상 주가에 대한 turnaround나 급등 현상이 나왔을 때 이 얇은 봉 형태로 진행이 됐을 때 빠지다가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쭉 진행되다가도 이렇게 얇은 봉 형태로 내려가다가도 얇은 봉 형태로, 얇은 봉 형태로 이렇게 될 때 주가에 대해서 하락폭이 나오다가 반등폭으로 바뀌고 하락폭이 나오다가 반등폭으로 바뀌는데, 여기서도 쭉 보시면은 내려가다가 오늘이 거의 최하단폭의 최얇은 봉이 나온 하루입니다. 그러면서 박스권에서 가져갈 수 있는 16만 5천원에서부터 12만 4천원 핵심도 구간에 두 매물대가 있었던 구간이죠. 그쵸? 여기에서 오늘 얇은 봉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이 이제 거의 turnaround가 나오는 최하단권의 바닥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하나 좀 보시면은 이게 이제 오늘 나온 건데요. 아침에 일찍 6시에 나왔습니다. 이제는 축하 인사 먼저 해서 렉라자 성공에 유한양행 향한 글로벌 시선이 달라졌다라는 내용인데, 우리는 주식 투자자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만 말을 하면 되는데, 여기 이제 쭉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유한양행의 이제 말만 해도 축하한다라는 말이 먼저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 부분에 이제 있는 내용입니다. 뭐냐면은 렉라자의 성공 이후에 유한양행은 바이오벤처가 가장 협력하고 싶은 국내 제약사로 손꼽히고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현재 보유한 33개의 신약 파이프라인 중에서 16개를 이 같은 협업을 통해 도입하고 있고 개발 중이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50여 개의 바이오 회사에 5천억 원 이상을 투자했으며 향후 투자 규모를 더 확대할 방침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들. 유한양행이 이 바이오 회사를 운영하는 특이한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뭐 특이하다고 하긴 그러고 이런 회사들이 몇 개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유한양행이 거의 독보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유한양행은 임상실험을 회사에서 직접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냥 임상 1상 정도 통과가 돼 있는 기업들, 아니면 통과가 될 예정들, 아니면 진행되고 2상까지 가 있는 그런 약들한테 유한양행은 투자를 합니다. 투자. 그리고 이거에 대한 임상 1상, 2상, 뭐 3상 이런 것들은 그 당 회사에서, 그 투자된 회사에서 진행을 하죠. 그리고 나서 이게 FDA 이제 승인 처리가 넣으면은 미국에서 판매 처리가 되기 때문에 FDA 승인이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이거를 유한양행에서 진행을 합니다. 이 약에. 그러면은 이게 이제 통과가 되죠. 그러면 우선 뭘 받습니까? milestone을 받죠. 그리고 로열티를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회사들이야 당연히 여기 임상 1상, 3상 진행했던 회사들이 당연히 로열티는 훨씬 큽니다. 근데 유한양행은 이 거대 로열티 받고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로열티를 15%에서 20% 받고 milestone 정도만 받으면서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이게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꺾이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지금 뭐 제가 채널에서 올려드리는 기업 중에 하나가 HLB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이제 로열티가 아니라 자기네들이 직접 리보세라닙이라는 약을 갖다가 이거를 이제 갖고 와서 연구개발도 하고 FDA 승인 처리까지 받으려고 하는 거고, 항서제약에 있는 칼레미주막이라는 약이랑 병용요법을 해가지고 FDA 승인 처리를 받으면 여기는 이제 본인들 약이기 때문에 직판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은 아마 영업이익이 50%까지 나오고 매출액도 2조 이렇게까지 나옵니다. 근데 HLB가 이 약을 넘어가기 전 수년간 적자 상태의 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요번에 이거에 대한 이슈성으로 막 올라가고, 저도 이제 요번에 이게 통과가 될 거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보류 처분이 나오고 나서 그 뒤에 승인 처리되는 확률이 92%고 임상 3상 부분에 대한 것까지 같이 제출을 했기 때문에 거의 98%의 지금 성공 확률이 육박을 합니다. 그래서 3월 20일 날짜에 맞춰가지고 미리 먼저 매수를 들어가는 게 전 당연하다고 보고 있어서 이 종목을 갖다가 올려드리는데, 어쨌든 간에 보류 처분이 나거나 클래스 2가 나와서 계속 뚝뚝뚝 떨어지고 이걸로 움직입니다. 근데 유한양행은 이런 걸 없애겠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조금 한 약에 대한 진행 처리가 됐을 때 로열티 부분이나 뭐 그런 부분은 좀 적게 받더라도 이게 오히려 매출과 영업이익에 안정적으로 가져가면서 그 뒤에 플러스로 계속적으로 1년마다 기술 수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계속적으로 베이스가 깔려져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에 계속적으로 올리면서 우리가 나중에 그 연 매출에서 4조 원 가까이 되는 기업이 될 거고, 나중에는 8조 원 가까이 보는 연매출의 기업이 되면서 영업이익률을 20% 정도는 가져가는, 그러면 이제 조단위 클럽에 완전히 들어가는 거잖아요. 영업이익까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유한양행의 주가가 빠졌을 때는 장기적인 투자나 중장기적인 투자나 아니면 단기적인 투자, 그러니까 일정 같은 경우에도 지금 12월 달에 sc제형 승인 처리까지 있고요. 제올제이 1월 달에 실적 발표 있고, 그리고 아미반타라고 레이저팀이 유럽 판매 승인 기회에 대한 milestone 유입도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에 맞춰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가면서 수익을 먹어도 되고, 아니면은 진짜 매출과 영업이익과 유한양행 확장성을 보면서 가져가셔도 되고, 뭐 엄청나게 좋은 상태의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간에 핵심도 구간의 최하단 구간까지 떨어졌다라는 거, 그러면 12만 3,900원이면 줍줍줍줍줍 해도 된다는 거, 그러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폭이 나왔을 때도 OBV는 빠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 처리가 되고 있었다는 거, 그러니까 핵심 물량은 저는 빠지지 않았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 기사를 하나 좀 보시면 이게 있어요. 렉라자 탄생 비결 해가지고 뭐 이 탄생한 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지금 글로벌 국내 제약 바이오 시장이 글로벌 시장이 2,000조에 됩니다. 그래서 반도체 시장보다도 한 2배 정도 큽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쭉 내리면 이것도 내가 뭐라고 써져 있냐면 보시면은 2026년도에 연매출 4조 원을 달성해서 글로벌 50대 제약사에 진입한다는 목표다라는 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 볼 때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에서도 볼 때 이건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 유한양행이 올해 2조 원 정도의 영업이익, 그러니까 매출액이 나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측면이 지금 보면은 한 3천억 정도 나올 걸로, 연간 영업이익이 3천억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3천억의 영업이익이 나왔을 때 유한양행의 지금 시총이 정확하게 9조 9,200원, 그러니까 약 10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럼 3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잡았을 때 PER을 한 지금 10배에서 10배, 아니 10배를 한 30배에서 31, 2배 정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multiple 한 31, 2배 정도 받거든요. 그러면 4조 원이 됐을 때는 이 비율로 그냥 간다고 하면은 어차피 영업이익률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기존에 있던 약에 대한 부분의 로열티를 하면서 거기에 올려치는 거기 때문에 그러긴 하지만 6천억으로 그냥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ER을 30배 정도 준다고 하면은 8조 원 정도의 시가총액이 적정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금이 10조 원 정도 되니까 앞으로의 한 8조 원 정도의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도 더 올라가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12만 3천 원에서 올려면은 20만 원 선까지는 적정 주가를 미래의 멀티플을 땡겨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는 게 지금 중국 부분에 대한 milestone하고 유럽 부분에 대한 milestone도 중요하지만 저 지금 이게 되려면은 알러지 치료제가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면역 항암제하고 알레르기 치료제가 유력하다 이게 돼 있는데, 이게 한 번 더 지금 뭐 하반기 때 sc제형 부분에 대해서 FDA 승인 처리는 그거는 뭐 거의 확정적으로 되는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한 게 좀 잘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FDA 승인 처리가 잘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우리가 보는 이제 연매출 4조 원에 대한 글로벌 50대 제약사에 진입한다는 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앞으로는 집중적으로 좀 봐야 되는 구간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 다시 한번 좀 보시면 기관 같은 경우나 금투 같은 경우 오늘 담고 연기금 같은 경우에 좀 따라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이 아마 장 초반이어서 이거 던지다가 후반 가까이 될수록 좀 비중 줄여가지고 올려칠 겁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 좀 충분하게 가져가시고, 기술적 반등에 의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단 구간은 여러분들 여기 윗꼬리 부분 달려있는 16만원 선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여기 사이에서는 딱히 매물대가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는 그냥 이때 당시에 이제 개인 투자자분, 아니, 기관 투자자들이 수급 매수했다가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가 들어가면서 급등시키고, 여기에서 이제 반대 매매 일어났다가 다시 한번 이제 담아내고 다시 한번 급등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단기 차익 매물도 나오면서 조정폭 나왔기 때문에 딱히 여기에서 여기 올라갈 때는 수급적인 개선만 일어나도 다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12월 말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12월 15일 정도 예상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때 이제 sc제형 부분이랑 내년 1월까지 해가지고 유럽 부분 milestone까지 하면은 충분하게 뭐 전고점 부분은 돌파가 되줄 걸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쭉 가져가셔서 좋은 성과에서 마무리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한양행은 뭐 오늘 요 정도까지 체크를 하면은 1일 체크량은 거의 다 한 것 같고요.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꼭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시장에 대한 수급 쏠림 현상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리나라 오늘 장 초반에 선물 옵션 포지션 상방으로 잡아놓고 막 올린가 싶더니 지금 11시 28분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주가에 대해서 하락폭이 크게 나오는 종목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좀 올렸다가 윗꼬리 부분 달리면서 또 1.38% 빼고 있고, SK하이닉스는 5% 가까이 빼버리면서 시장에 대한 눌림 현상이 가고 있습니다. 지수 자체도 아마 더 눌렸을 겁니다. 2431포인트에서 2423포인트 겨우 0.26% 올렸습니다. 오늘 오후 가면 또 마이너스로 돌아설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시장에서는요, 일정하고 스케줄이 없는 기업은 가져갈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오늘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7% 가까이 상승 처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기업이 과연 일정하고 스케줄이나 뭐 매출과 영업이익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럴까요? 아닙니다. 그냥 단순하게 우크라이나 재건산업 관련주라고 해가지고 올라가는 겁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6% 이상 올립니다. 이 기업이 사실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막 올라가거나 좋은 기업은 아닙니다. 유상증자까지 1200억 원을 진행을 했고요. 일라이릴리하고 주사제 연구개발, 공동개발 부분으로 들어갔고 공장 건설까지 한다고 해가지고 오히려 돈 들어갈 일만 지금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를 올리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말 그대로 미래의 멀티플을 땡겨올 수 있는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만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제가 무조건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여기에 해당하는 종목 여기에다가 저가 매수가 가능하고 50% 정도는 충분하게 먹고 매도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이라고 보내드린 거는 여러분들께서 어쨌든 간에 나도 받고 싶습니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한 번 정도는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다른 내용 뭐 쓸 건 필요 없고 그냥 딱 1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 아, 받고 싶어 하시는구나 해서 바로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종목 리스트 10종목에서 2차전지 바이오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다른 섹터의 주가 상승 폭에 대해서 일정이 나오는 종목들을 드리도록 하고요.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고 마지막으로 매도 전략까지 가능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쭉 내리시면은 해당 기업에 대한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왜 지금 turnaround가 나오며 이 기업은 왜 좋아지고 있고 이 기업을 왜 저가 매수를 해야 되며 이 기업에 대한 주가에 대한 상승 사이클은 5년간 10년 동안 어떻게 이루어지는지까지 다 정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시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번에는 주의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인데 매수가를 잡으실 때요, 매도가까지 같이 잡을 겁니다. 여러분들 요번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매수가를 잡을 때 매도가까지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하방에서 매수를 하셨을 때 이 주가가 상승 처리가 일어나요. 한 50% 정도 올랐어요. 근데 여기에서 더 가는 거는요, 우리들이 먹을 수익률이 아닙니다. 우리는 안전하게 리스크가 없이 적정 주가에서 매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시장이 어쨌든 간에 2600포인트 이하에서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선물 포지션 하방으로 누르기 때문에 딱 도착하면은 얘네들이 종목 가릴 거 없이 그냥 눌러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네들 선물해서 먹거든요. 이거를 이길 수는 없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잘 지켜서 좀 가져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도 불안한 게 주식 투자고 내가 지금 매수를 했을 때 싸게 사는 게 맞는 건가라는 의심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동일하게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실 분들께는 무료로 이것도 동일하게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네이처셀, 매수가 1370원 구간, 총 비중은 60%, 1차 매도가는 13,600원 구간, 매집을 위한 매도는 30%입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2024년 10월 23일 12시 13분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보내드리는 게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그리고 기업 일정, 기업 내용, 수급, 실시간 내용, 그리고 상태, 전체적인 내용을 전부 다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럼 여러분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고, 요즘에 보면은 문자들을 많이 안 쓰셔서 문자 확인을 다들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카카오톡을 좀 많이들 원하시는데 제가 카카오톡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도 보내드릴 거고요. 카카오톡으로도 둘 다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마시고 꼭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게 하자 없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 진행했던 걸 좀 보면은 저희는 여러분들 많은 종목을 진행하진 않아요. 막 저희가 이거 보시면 아실 텐데 지금 이 첫 번째 시작이 1월 2일 날짜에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진행 상반기 이게 포지션으로 진행했을 때 상반기 일정이었거든요. 7월 10일 날짜에 하고 끝났습니다. 약 7개월간에 걸쳐서 전체 들어간 종목이 11종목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여러분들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이제 무조건 일정이 있는 종목만 진행을 합니다. 뭐 일정이 없는 종목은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그래가지고 다들 아시겠지만 차량용 반도체 부분 수주권, 뭐 로봇팔 부분에 대해 해외 수출권, 대한전선 풍력발전에 대한 부분 수주권, 그리고 제주반도체 LPDDR 부분 적층으로 들어가면서 팹리스 공급 부분, 이거 부분에 대해서 일정 나오면서 들어갔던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드리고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드리니까 하반기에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게 좀 수익률 나오실 수 있게 저희가 내년 하반기부터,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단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저희가 아침 7시 전에 먼저 보내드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체 시장의 거래량이 보시면 아실 거예요. 9시에서 11시 사이에 거의 전체 거래량이 죽어갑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딱 보면은 12시 정도 돼가니까 딱 보면은 시장이 좀 잠자는 시장 같지 않습니까? 갑자기 마이너스 돌아서면서 거래량 거의 없어지고. 그래서 저희가 미리 7시 전에 보내놓으면은 여러분들 9시 딱 되시면 그냥 바로 매수가를 들어가십시오. 저희가 이제 종목명이랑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을 테니까 종목당 5%에서 한 10% 정도 먹는다 생각을 하시고 9시에 딱 매수 들어가셔서 저희가 전날에 시간의 단위가로 보고 호가 부분까지랑 다 확인을 합니다. 매물대까지. 그러니까 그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선정한 거의 top pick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는 여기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핵심 물량 부분에서 가져가 가지고 좋은 수익률을 났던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추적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핵심도만 우선 좀 잘 지켜가시고, 제가 계산해드렸던 적정 value에 대한 거 일정 진행되면서 거기까지는 내가 먹으려면은 한 6개월 정도의 기간은 필요하고, 만약에 핵심도 상단까지만 먹고 매도를 하시려고 하면은 뭐 한 1, 2개월 정도면 다 끝날 걸로 보입니다. 솔직히 뭐 6개월까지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한 3, 4개월, 4, 5개월 정도면 끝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일정이 있기 때문에 최 마지막 일정이 보면은 2025년도에 5월 달에 ASCO 학회에서 아미반타라고 레이저티닙 병용 최종 데이터 발표가 있어요. 이게 이제 지금까지 나온 일정 중에는 가장 끝 일정이거든요. 그러면은 11월, 12월, 1, 2, 3, 4 해가지고 6개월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6개월 정도 보시라고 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일정에 맞춰서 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구체적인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